코로나가 잠잠해지는 가운데 다시 원숭이 두창이라는 이름의 바이러스가 또다시 고개를 들면서 우리한테 공포감을 조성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원숭이 두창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원숭이 두창의 유래는 천구백오십팔 년 아프리카의 원숭이를 데리고 한 연구 실험실에서 처음 발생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이러스는 원숭이에게서 자연적으로 생긴 것이 아니고요. 사람이 원숭이를 대상으로 실험을 하다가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인위적인 바이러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원숭이를 대상으로 인간은 무슨 실험을 왜 하는 걸까요? 원숭이 연구와 실험은 주로 인간을 위한 다양한 백신 개발과 뇌의 노화에 대한 연구를 위해서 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백신이 개발된다는 의미는요, 원숭이 몸에 병원체를 집어넣고요, 항체를 생성하게 하는 것이니까요. 변종이 만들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마 짐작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원숭이들이 인간을 위해서 희생양이 되고요. 그리고 실험대에 오르다가 그게 인간한테 전염이 되는 것이 바로 원숭이 두창이라는 바이러스입니다. 자, 이러한 원숭이들의 희생 덕분에 오늘날 우리는 많은 백신의 혜택을 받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동물 실험에는 많은 논란의 여지가 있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코로나를 통해서 정말 뼈저리게 경험하고 있는 중이죠. 이렇게 인간의 이기심을 채우기 위해서 동물들을 희생양으로 삼고 그들의 희생을 쓰레기 취급해서 다시 인간에게 저주가 되어 돌아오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 동물을 지키고 보호하는데 평생을 바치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바로 침팬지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그리고 침팬지와 사십 년을 넘게 함께 사는 제인 구돌 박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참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야기 오랜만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잊지 마시고요. 채널 고정하세요.
Was ten years old, I always saved up my little bits of pocket money and I would spend time in this second-hand bookshop. And I found a little book about this size and I just had enough money to buy it. And it was called Tarzan of the Apes. I decided, I know what I want to do when I grow up. I'm going to go to Africa. I'm going to live with animals and I'm going to write books about them. That was my dream. And everybody laughed at me, except my mother.
천구백육십 년 칠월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두 명의 여성이 침팬지를 연구하기 위해서 도착합니다. 바로 이 여인들은 제인 구돌과 그녀의 어머니 마가렛 조지프였는데요. 이 아프리카 사람들은 여리고 이 어리숙해 보이는 이 금발 여인들이 와서 원숭이들을 연구한다고 하니 어쩐지 이상하게만 보입니다. 물론 이 침팬지들 또한 처음 보는 그들을 거부하죠.
She said to me, Jane, if you really want something, you're going to have to work very hard. You're going to have to take advantage of opportunity and never give up. If you have a dream of something you want to do when you grow up and people laugh at you, don't listen to them and never give up.
몇 달 뒤에 제인의 어머니는 먼저 귀국하고요. 제인은 십여 년 넘게 계속 연구를 해나가며 그곳에 머무르죠. 그리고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사실들을 발견을 합니다. 그녀의 이 끈질긴 인내심에 감동했는지 침팬지들 또한 그녀한테 마음을 열고요. 자신들의 세상을 스스럼 없이 보여줍니다. 끈질긴 관심과 사랑 그리고 애정어린 보살핌으로 제인 구돌은 어떤 학자도 발견하지 못한 이 침팬지에 대한 위대한 발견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침팬지가 사냥과 육식을 한다는 점과 그것을 위해서 도구를 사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도구를 사용하는 동물이라. 자, 이것은 오직 인간만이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인간의 착각과 오만함을 깨부수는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었죠. 제인 구돌의 스승이자 가장 큰 후원자였던 그 자연사 박물관장 루이스 리키는요, 그녀의 발견을 가리켜서 그렇다면 우리는 인간을 다시 정의하든가 도구를 다시 정의하든가 아니면 침팬지를 인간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이라는 이런 명언을 남깁니다. 이러한 위대한 발견 뒤에는 그녀만의 침팬지를 대하는 아주 특별함이 있었는데요. 당시에는 금기가 됐었던 동물들한테 이름을 지어준 일이었습니다. 이는 그 당시에 동물학계에서 크게 비판을 당했는데요. 제인이 밝히기를 이러한 지적인 동물에 대해서 관찰을 통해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은 감정이입을 함으로써 그게 가능했었다 이렇게 말하면서요. 감정이입의 불가피함을 주장하게 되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같은 눈높이에서 소통했기 때문에 그들이 마음을 열어준 것이라 이런 점이었는데요. 저도 이 부분은 백 퍼센트 동감하는 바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천구백육십이 년 대학을 다니지 않았던 제인은 루이스 리키 관장의 주선으로 캠브리지 대학에서 동물학 박사학위를 수여받게 됩니다. 학사를 거치지 않고 박사로 곧장 직행한 사람은 캠브리지 역사상 여덟 명이 있는데요. 제인이 그 중에서 한 명이라고 합니다. 이후에 이름이 알려지게 된 제인 구돌은 내셔널 지오그래픽 채널의 지원과 함께 필름을 만들게 되는데 여기에서 만난 네덜란드 사진작가 휴고반라윅을 만나서 사랑에 빠지죠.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 결혼을 하고요. 육십칠 년 아들을 낳습니다. 하지만 이 둘은 이 양육 방식의 마찰로 인해서 안타깝게도 천구백칠십사 년 이혼을 하죠. 제인 구돌은 이후에도 꾸준히 침팬지 보호와 연구에 모든 열정을 쏟으면서 침팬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프리카 곰베 제인구달 재단을 설립합니다. 제인구달 재단은 침팬지의 보호와 그들의 서식지 보호는 물론 아프리카 청소년들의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는 그런 재단이라고 합니다. 제인은 열여덟 권의 책을 집필하고요. 전 세계를 돌면서 침팬지 보호와 이 사육 환경 개선의 필요성을 알리게 되죠. 그리고 실험실에서 침팬지를 무자비하게 이용하는 인간들의 이러한 비윤리적인 행위를 막는데 전념을 쏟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들이요, 결실을 맺어서 엔아이에이치, 그러니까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는 이천십삼 년 유월부터는 침팬지를 사용한 생물의학 연구가 중단이 됩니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이 많은 멸종위기에 빠진 이 침팬지들의 생명을 살렸고요. 그리고 어려운 어린아이들한테 지금까지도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인 구달은 이번 코로나 팬데믹은 동물과 자연에 대한 존경심이 없는 이 인간의 이기심으로 생긴 그런 재해라고 얘기합니다.
It's very, very clear that these zoonotic diseases like the, uh, corona and H I V AIDS and all sorts of other diseases that we catch from animals, that's partly to do with destruction of the environment, which as animals lose habitat, they get crowded together. And sometimes that means that a virus from a reservoir species where it's lived harmlessly for maybe hundreds of years jumps into a new species. Then you also get, um, animals being pushed into closer contact with humans. And sometimes one of these animals that's just caught a virus can, you know, it provides the opportunity for the virus to jump into people and create a new disease like COVID nineteen. And in addition to that, we are so disrespecting animals. We hunt them, we kill them, we eat them, we traffic them, we send them off to the wildlife, the wild animal markets in Asia, where they're in terrible cramped conditions in tiny cages with people being contaminated with blood and urine and feces. Ideal conditions for a virus to spill from an animal to an animal or an animal to a person.
저도 그 말에 동감을 하는데요. 인간은 숲을 없애고요. 그 속에 살던 야생동물은 지낼 곳이 없어져서 인간들에게 잡히죠. 그리고 먹히고 실험을 당합니다. 그렇게 버려진 동물들은 인간에게 고스란히 병으로 다시 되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박쥐에게서 시작됐고요. 요즘 다시 우려를 낳고 있는 이 원숭이 두창은 원숭이 실험실에서 나온 바이러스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우리 속담이 있죠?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 전에 외양간을 미리 튼튼히 지어놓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잃어버리지 않을 그런 세상을 만들던지요.
We here think globally, act locally. Don't. If you think globally, you become filled with gloom. But if you take a little piece of this whole picture, my piece, our piece, this is what I can do here. I'm making a difference. And hi, wow, they're making a difference over there. And so are they, and so are they. And so gradually the pieces get filled in and the world is a better place because of you.
제인 구돌의 말처럼 세상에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보다 우리 개개인의 작은 변화가 세상을 바꾼다는 말이 가슴에 절실히 와닿는 요즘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